우리의 그림, 우리의 전통회화를 이야기할 때 흔히 민족의 역사 속에서 백성들의 생활과 함께했던 그림인 민화를 빼놓을 수 없겠지만 도화원 및 도화서 등에서 전문적인 화원이 제작한 수준 높은 기량의 그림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우리 민족의 자랑거리입니다. 하지만 이뿐만은 아닙니다. 비록 전문적인 화가는 아니지만 글을 읽고 쓰는 문인으로서 자연을 즐기고 내면을 고양하는 과정에서 자연히 배출되는 그림, 즉 문인화가 있습니다. 문인화는 서화동원, 시서화일체의 사상에 근거를 둔 회화 영역입니다. 진정한 예술인은 문인의 소양을 갖춘 자이고 그는 시서화에 모두 능한 자라는 생각이 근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문인사회에서는 시서화의 세 가지 능력을 모두 갖춘 자를 삼절을 갖춘 선비라고 여겼으며 문인사대부가 추구하는 이상으로 삼았습니다. 여기서 서화동원이란 글을 쓰는 것과 그림을 그리는 것은 그 근본이 같음을 말하며 시서화일체는 시와 글씨와 그림은 원래 동일한 몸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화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내면에 형성된 시적인 이미지를 그림과 글로 나타내는 것을 말하는데 그림에 글을 곁들이거나 글씨 문장에 그림을 곁들이는 양식으로 표현됩니다. 공부하고 호연지기를 키워서 시적인 이미지 또는 창의적인 이미지를 품을 수 있고 이를 그림 또는 글로 표현하고 더 나아가 그림과 글이 조화된 일체의 화면으로 작품화할 수 있는 단계, 이것이 서화가 추구하는 최고의 경지라 할 것입니다. 소산 박대성 화백은 화가로 출발하셨지만 우리나라의 서성인 김생과 추사의 글씨를 오랜 기간 임서하면서 서화동원을 증명하고 시서화일체를 실현할 수 있는 필법을 얻게 되었다고 말하십니다. 박대성 화백이 독자적으로 얻게 된 이 견고하고 자유로운 필법이 현재의 수준 높은 경지의 글과 그림의 바탕이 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박대성 화백은 스마트 디지털 시대인 지금 오히려 붓을 잡고 글씨를 써야 하며 먹그림을 통해 정신을 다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그는 글씨가 가지는 한국적 정신성을 바탕으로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의 그림으로 새롭게 풀어냄으로써 현대 수묵화의 최고의 경지를 이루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서 김생은 통일신라 사람으로 5살 때 쌀이나무로 바람풍과 달월자를 땅에 쓰면서 처음 글씨를 익혔고 6, 7세 때 불경 2권을 임서하여 글씨를 배웠는데 평생 동안 글 쓰는 것 외에 다른 기술은 배운 것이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김생은 해서, 행서, 초서에 모두 뛰어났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그를 해동서성이라 칭했고 고려의 문인 이규보는 그를 신품사연의 한 사람으로 꼽기도 했습니다. 고려시대에 와서는 그의 글씨를 집자한 난공대사비를 새겼는데 그 서체의 특징은 왕희지체를 근간으로 하여 필력이 힘차고 변화가 무쌍하며 글자의 짜임새에 있어서도 음양의 조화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추사 김정희는 조선 후기의 실사구시를 추구했던 학자로 추사체라는 고매한 서법과 필체를 남기신 분입니다. 추사체란 청나라에서 고증학 및 금석학을 배운 김정희 선생이 한국과 중국에 산재한 비문의 필체를 조사함으로써 삼국시대로부터 조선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서법을 집대성하여 이룬 붓글씨 양식을 말합니다. 김정희 선생은 글쓰기 외에 문인화를 즐기고 난초를 자주 그리셨는데 난치는 법을 예서에 비유해서 문자향과 서건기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이고 결코 화법에 의존해서 그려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말은 기법보다는 심미를 중시하는 문인화를 우위에 두는 자세로, 그래서인지 추사 선생은 조선 후기에 싹튼 풍속화와 진경산수에 대해서 낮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추사 선생은 금석학 연구를 통해 북한산의 진흥왕 순수비를 고증하는 등 이 분야의 공로가 크고 국보 180호인 세한도와 모질도, 부장난도 등의 그림을 남겼으며 문집으로 완당집, 완당척독, 다면제시고 및 1934년에 간행된 완당선생 전집을 남겼습니다. 김생과 추사 선생님의 태도에서 문인화의 높은 경지인 시서화 삼절의 완성을 추구하는 진지한 자세를 엿볼 수 있으며 그런 가운데서 서화라고 하는 오랜 역사를 가진 문인예술 영역의 가치가 빛난다고 하겠습니다. 평생 자연을 유일한 스승으로 삼고 역대 명화가의 유산을 교과서로 여기며 외롭게 화가의 길만을 고집하여 걸어온 소산 박대성 선생님은 김생과 추사의 서화를 접하는 충격적인 만남에서 이를 임서하고 임모하는 과정에서 한반도에서 피어난 조형사상을 읽게 되었고 견고하고 자유로운 필법을 얻게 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한국의 시서화의 뿌리인 지서 김생과 추사 김정희 선생의 글씨와 그림은 대가의 경지에 오른 오늘도 끊임없이 낮은 자세로 연습하는 소산 박대성 화백의 작품 속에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서화 조응하다는 소산 박대성만의 독특한 화풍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인 서의 중심을 두고 마련되었습니다. 2000년 이후 경주로 작업실을 옮기면서부터 연마한 서는 박대성 작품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글씨의 선에 주목해 이를 하나의 디자인으로 보고 필획을 회화에 적용함으로써 박대성만의 새로운 한국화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필획을 그림에 사용하면서부터 선이 단순해지고 절제된 표현으로 접어듦에 따라 먹이 가지는 정신적인 면이 강조되었고 먹의 농담만으로 화면의 효과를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현재까지도 꾸준히 서를 바탕으로 조형의 본질을 탐구하며 자신만의 새로운 회화를 전개해오고 있는 작가의 신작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금강화계, 금수강산, 옥룡암, 가마우지 등 총 12개의 작품을 통해 박대성에 의해 재탄생된 수묵화를 감상해보시길 바랍니다. 박대성의 임서 임모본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에서는 2000년 이후 지금까지 계속 연마해오고 있는 서에 대한 연습과 훈련의 과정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임서는 서의 학습 방법 중 하나로서 자습서인 체본을 곁에 놓고 보면서 쓴 것이고, 임모본은 동양 서화 묘사의 한 방법으로 원작을 옆에 두고 이를 보며 그린 것입니다. 박대성은 날카롭고 각진 획을 그림의 선으로 사용하고자 추사 김정희, 김생, 모택동, 갑골종정 등의 방필을 연마해왔고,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박대성만의 독특한 화풍을 만들어내는 조형적 특징인 필획의 강조와 절제된 반추상적 경향이 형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유롭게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도록 마련된 이 공간에서는 박대성이 그려낸 아름다운 경주의 풍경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990년대부터 그림의 소재가 된 분황사탑을 그린 고분, 작업실이 위치한 경주 남산자락의 풍경을 담아낸 삼릉비경, 그리고 이번 전시를 통해 새롭게 선보이는 유풍, 부처마을, 미인도 등입니다. 경주의 아름다운 풍경과 더불어 글씨와 그림의 선과 형상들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연출이 느껴지시나요? 지금까지 감상하신 전시는 어떠셨나요? 소산 박대성 작품에 나타나는 서의 영향을 이해함과 동시에 한국 서화를 보다 친근하게 즐기고 감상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솔거미술관의 전시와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